아름다운 이 땅에 금수강산에 단군 할아버지가 터잡으시고 홍익인간 뜻으로 나라 세우니 대대손손 훌륭한 인물도 많아. 고구려 세운 동명왕 백제 온조왕 아래서 나온 혁거세 만주발판 달려라 광개토대왕 신라장군 이상우 백결선생 떡방아 삼천국 너의자왕 황산벌의 계백 맞서 싸운 관창 역사는 흐른다. 말목자는 김유신 통일문무왕 원효대사의 걸물 해초천축국 바다의 왕자 장보고 발해대조영 귀주대척 강감찬 서일거란조 무단정치 정중부 화포최무선 중림칠현 김부식 진울국사 조계종 의천천태종 대마도정벌이 종무 일편남심 정몽주 목화씨는 문익점 해동공자 최충 삼국유서 일연 역사는 흐른다. 황금을 보기를 돌같이 하라. 최영장군의 말씀 받들자. 황희정 승맹사성 과학장영실 신숙주와 한명의 역사는 안다. 십만양병 이율곡 추리태계 심사임당 오죽헌 잘 싸운다 곽재우 조원님 시민 나라 구한 이순신 태정태세 문단세 사육신과 생육신 몸 바쳐서 논제 행조치마 권율 역사는 흐른다. 번쩍번쩍 홍길동 의적 임꺽정 대쪽 같은 사막사 어사 박문수 삼정공무 한석봉 단농풍속도 방랑시인 김삭같이도 김정호 영조대왕 신문고 정조교장가 목민심서 정약용 독도장군 전봉주 순교 김대건 성화가무 황진이 못살겠다 홍경래 삼일천하 김옥균 안중근은 애국 이완용은 매국 역사는 흐른다. 별에는 밤 윤동주 종두지서경 삼십삼 인 손병희 만세만세 유관순 도산안창호 어린이날 방정환 이술과 심순애 장군의 아들 김두한 날 잡고 나 이상 황소그림 종석 역사는 흐른다. 예!